천간 합 중에서 싹 다 세 개에서 연결되어 되거든.
네.
그 무, 무계합은 을목이 필요하고, 그지?
네.
그리고 을경합은 병화가 필요하고, 갑기합은 임수가 필요하고, 정임합은 유금이 필요한데, 병신합은 새로운 게 없어요.
병화 필요하고 임수가 필요하고
필요한 기운이 없습니다. 유일하게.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그래서 병신합은 뭐냐면은, 예, 양계의 세계고요. 이건 음계의 세계예요.
네. 네.
그럼 음계와 양계를 연결시켜주는 기능을 하다 보니까 또 다른 오행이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필요한 게 없죠. 이렇게 무계합화가 됐을 때 을목이라든지 이렇게 하는데, 병신합수가 됐을 경우에 또 다른 하출되는 건 없어요. 수의 기운이 밖에 나오지 않는데 필요한 오행이 가지고 있다 않다는 거예요. 그 양계와 음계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해주죠.
네.
뭐냐면은 병화라는 글자가 있다면은 계속 그것만 키우려고 해요. 키우면 키우면 안 되고 어느 정도의 숙성이 필요한 것이거든요. 조율이 필요하고, 신금이라는 자체를 끝없이 그 음계로 들어가려니까 병화로서 뭐야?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 병신합수의 연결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일하게 음계와 양계, 양계는 아시죠? 그죠?
예.
그리고 음계하고 요 사이를 갖다가 조절해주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병신합수가 되는 관계가 서로가 사주에 병신합수가 있으면 좋지가 못해요.
음.
그 변화의 성이 많고 서로가 마음이 맞지 않고, 뭐 신금하고 병화하고 부부끼리 산다, 그 좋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치, 합이 되더라도 이 합은 생산적인 합이 아니고 서로가 조율하고 타협하는 부분의 병신합의 원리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병신합은 시공이 어그러진 합이라 했죠. 양계에 존재하는 병화와 음계에 존재하는 신금이 합한 거예요. 병화는 분산을, 신금을 합하여 응축을 유도하고, 반대로 병화가 신금을 합하여 신금이 응축작용을 막아서 병화의 분산 작용을 극대화한다. 따라서 병신이 합하여 마치 견우직녀처럼 만나고 떨어지기를 반복하여 함께 살기가 힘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어, 병신 합수를 해야 될 이유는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병화의 쓰임을 상실시키게 되는데 계속 키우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음.
음, 병화의 끝없이 분산작용을 이제 끝없이 뜨거워지면 안 되다. 어느 하나 뭐야? 막아가지고 그 확산을 막아주는 부분이 그 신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병신합수가 되면은 우리가 어떻게 연결되어 온다면은 무계합화가 돼가지고 을목을 키우고 을경합으로 병화가 키워왔다면은 이 양계의 세계잖아, 그지?
네.
이제는 음계의 세계를 가기 위해서 병화가 신금을 만나서 새로운 수기를 만들어 가지고 임수를 만들어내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임수가 만들어 가지고 새로운 목기를 만들기 위한 기초적인 기반적인 부분이 병신합수의 어떤 역할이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음.
아, 그래서 병신합수는 양계의 저 강한 기운을 음계로 연결시켜서 임수를 만들고 그 임수가 다시 목기를 만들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병신합수라는 글자가 뭐냐면은 양계의 급자가 음계를 만남으로 해서 사람의 내면적인, 음, 내면적인 어떤 마음을 공부한다 해야 되나? 그런 성취해 나가는 모습이라고 봐도 됩니다. 이게, 어, 깊은 학문에 대한 성찰적인 부분, 그래서 종교적이라든지 마음 공부라든지 이런 데 대해서 좀 조회가 깊으신 분, 사주에 병신합수가 있으면은 내면 세계에 대한 깊은 성찰을 가져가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개 보면 이제 물질 세계보다는 정신 세계를 추구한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우리의 멘토 천공 선생님처럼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병신합수는 그런 뜻으로 가지고 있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대개 보면은 굉장히 뜨거운데 신금이 하나 딱 있어요. 병화가 만나서. 그러면 신금이 빛이 반짝반짝반짝 나는 거야. 빛이 반짝반짝 나기 때문에 그 연예인을 가면은 순간에 이렇게 스타 반열에 올라가 버립니다. 대신에 오래 있지를 못하겠죠.
음, 반짝 세트.
이게 반짝하고 사라지는 스타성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또 그 음기가 강한데 병화가 들어서면은 병화의 기운이 상세, 상, 그 사라져버리는 부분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병신합수, 그게 유일하게 천간의 그 다, 다섯 가지 그 합 중에서 병신합수만이 새로운 어떤 기운을 필요하지 않다 정도. 그거는 이유가 뭐냐면은 음과 양의 교차점을 만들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지난번에 음, 무계합화하고 을경합금을 했고, 병신합수가 되는 원인적인 부분은 새로운 태동적인 부분, 그 임수와 정화의 역할을 만들어주는 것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임 합목에 대해서 다시 볼게요.
음.
양계의, 음계의 세계가 <clears throat> 보시면은 갑목, 좀 사반되겠다. 갑목과 기토와 신금과 임수와 정화, 가을이고 겨울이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가을에는 임수와 정화의 관계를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돼요. 정임합은 겨울하고 가을의 중간 사이쯤으로 보시면 됩니다. 양계가 펼쳐왔다면 음계는 다시 수축하고 수렴하는 기간 중에 부분 보시면 돼요. 음, 대개 이제 우리가 사주를 보면 정임 합이 되면 뭐가 많아요? 아, 사주를 안 가져왔네. 예시가 나중에 보고 나서 풀어볼게요. 정임합이 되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정임합은 뭘 만들어내요? 새로운 싹, 목기를 만들어내요. 이게 뭐냐, 생명체거든요. 목기가 생명체예요. 새로운 생명체하고 사람이 생기기 때문에 정임이 합목되면은
음.
그 음탄하고 이야기해요. 음란. 음란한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음지 속에서 서로가 짝짓기 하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 이게 섹스를 뜻하기도 해요.
음란지죠.
그래서 이건 뭐냐면은 실제적으로 사주에 정임만 돼 있었을 경우에 난잡해요. 남녀 공이. 난잡하고 이런 부분이 좀 사람이 성적으로 조금 이렇게 혼란스러운 것도 가지고 있다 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다 그러느냐? 여기 만일에 신금이라고 사주에 있었으면은 난잡함은 없어집니다. 그리고 굉장히 총명하고 좋아지겠죠. 똑똑하게 재복도 좋고 총명하고 어, 좋아집니다. 이게 정임이 있을 경우에 애정사의 문제가 굉장히 많았다면은 신금이 있으면 애정사에서 벗어나 버리고 사람이 더 격조가 높아지는 걸로 읽어봐주고 됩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어, 정임에서는 무조건 뭐가 있어요?
신금.
신금이 있어줘야 됩니다.
끝없이 들어가는 블랙홀.
음.
블랙홀을 빨아들이는 더 강력하게 회오리시게 만드는 정화. 강력한 음의 기운에 뭐야? 완성된 경금에서 완성된 신금이, 딱딱한 신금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회오리 속에서 풀어지기 시작합니다. 윤회. 죽음의 길에서 윤회하기 시작하고 이 신금이 여기서 이 회오리에서 뭐야? 풀어지면서 뭐가 만들어진다고요? 이때 갑목이라는 글자가 만들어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해중에는 뭐가 있어요? 임수가 해잖아.
네.
해중에 갑목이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술에 있었던 신금이 해중에 가서 뭘로 변한다고요? 갑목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죠? 그러면은 신금이 만들어낸 갑목은 뭐야? 나의 피조물이야. 우리 신금은 갑목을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좋아해요.
갑목은 신금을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나의 과거의 추한 모습이죠. 신금은 늙은 모습이잖아요.
네.
죽어, 죽기 직전의 나의 모습이었어요.
네.
갑목은 파릇파릇한데, 그지?
네.
할머니는 손자를 좋아하지만 손자는 할머니 냄새나는 거 안 좋아해요.
싫어요.
그래서 나의 추한 과거의 모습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서 그래서 뭐야? 술의 천문이라는 말이 생기죠.
음.
저승길로 가는 거야. 죽어서 저승길로 가기 때문에 여기서 뭐야? 반신반인의 모습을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수뢰는 천문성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죽음의 길로 들어서서 새롭게 생명을 얻어가는 잉태되는 모습으로 봐도 되겠죠. 그래서 정임을 갖다가 음란지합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말고 신금이나 유금이 있었을 경우는 그거는 굉장히 총명하고 제복이 좋은 사람이라고 봐주면 되는 것이고, 신금이 없었다면 뭐가 돼요?
음. 음.
그냥 음란지합이라. 무정자증이지. 뭔가 끝없이 하기는 하는데 뭐야? 생산적으로 만들지 못하다 보니까 육체적으로 서로 탐해지는 부분입니다. 유금이 있으면 내가 해야 될 대상적인 일이 있잖아요.
네.
근데 유금이 없이 해야 될 대상이 없으니까 뭘로 간다고요? 육체를 타면서 다른 걸로 만들라 해서 자식을 만들라. 허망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정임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어, 똑똑해서 잘 아실 것 같아. 음. 양계에서 이루어지는 정임합은 임수의 응축작용과 정화의 열기가 만나 신금 열매를 뿌리 갑목으로 물형을 변화시키자 합이다.
이를 신정임, 이를 갖다 신정임 조합이라고 얘기합니다.
장, 음,
신정임 조합이라 부르는데 신금은, 신금의 열매는 반드시 뭐야? 정화 열기를 받고 임수에 풀어져야만 뭘로 돼요? 새로운 갑목으로 태어날 수 있다. 그렇게 보게 됩니다. 삼합의 원칙에서 만일에 사주가 이렇게 있으면은 신금이 없다는 것은 뭐야? 생산성 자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사주가 이금 없는 이금 오면은 말하기 좀 답답해지기 시작하겠죠. 음, 음, 이금만 있는 사람이 있고 <laughs> 궁합 보러 왔는데 금이 좀 많은 사람 만나면 좋을까 안 좋을까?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좋아요.
내 생각에 그런 생각 해봅니다.
약간
서로가 그죠? 풀어질 수
음,
서로 기운을 나누니까.
있으니까 기운을 나눌 수 있으니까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보는데 본체 자기가 가지고 있어야 돼.
음,
그 바람난 여자들 좀 이런 가 있더라.
내가 저 신금이 없었어요. 나 저 있잖아, 저
근데 신금이 있나?
신금이 없으시면 이제 어,
저 새끼 있어.
있,
누구하고 바, 그, 그 뭐 누구 있잖아. 이게 없는 아 그하고 같이 돌아다니겠지.
좋네.
그렇지.
응, 음,
그것이 짝짝이 돼가지고 아, 오늘 어떤 놈 자파 때릴 거라고 <laughs> 가보자. 백현 선생님 자파 때리러 가자 사고.
저, 저 신금 때문에.
응? 그렇게 가보자 사고 하겠지, 그죠? 그래서 신금은 그런 식으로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지.
음,
그래서 일단 보시면은 우리가 사주를 봤을 경우에 이 조건이 있죠, 이제. 이렇게 이제 할라 했을 경우에 에, 정임에, 정임이 돼가지고 신금을 풀어 했을 적에 가장 유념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는 것이 토가 많으면 안 돼요.
아,
음,
수기가 이렇게 돌아갈 적에 그 받치면 안 돼요.
네,
토의 두터움이 많으면 안 되고 토가 없이 가끔 해줘야 돼요. 그래서 나는 정임일이 되어 있는데 토의 운이 왔을 경우는 이 회전이 잘 안 돼요.
네.
음,
그 임수의 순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그때 일이 좀 막히고 흉한 일이
누구 보시면 돼요?
음,
발생하는 걸 보셔도 됩니다.
친구 보세요.
참고로 나중에 사주를 풀면서 한번 볼게요. 이런 관계는 그죠? 그러고 나면 이제 우리가 뭘로 만들었지요? 자, 우리가 목이 합화를 해가지고 을목을 키웠고, 을목이 경금과, 경금과 합을 하면서 뭐가 돼요?
네,
새로운 열매를 만들었죠.
음,
그죠? 경금. 이걸 병화가 키워왔고, 이 키웠던 경금을 갖다가 뭐야?
네,
더 병화가 키워왔던 경금을 신금화 만들고, 그죠?
음,
그죠? 단단하게. 이거 자락의 신금을 다시 병화가 음, 양계에서 음계를 돌아오면서 병신합수를 만들어서 뭘 만들어서? 물을 만들죠.
음, 네,
그죠? 이것이 임수고, 임수가 다시 정화와 함께 신금을 녹여서 뭐야?
음,
새로운 갑목을 만들어내기 시작하죠. 이 갑목이 다시 나와서 뭐가 합니까?
어,
각기 합을 하기 시작합니다.
각기합, 갑목의 이렇게 해중의 갑목이 기토에 터전을 잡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보시면은 을목은 어디에 터전을 받는다고요? 무토의 터전을 받아요. 양계의 세계, 밝음 세계라 보시면 되겠고, 갑목은 음계의 세계이기 때문에 기토를 만나야 안정을 잡고 뭐야?
음. 음.
뿌리 내림을 준비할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각기 합이 돼요. 이때 다시 뭐냐? 갑목은 올라 올라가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임수가 있어줘야만 뭐야?
음.
뿌리 내림을 해줄 수가 있죠. 임수는 뭐야? 응축하고 수렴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갑목이 뿌리를 튼튼히 내릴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갑목이는 뭐야? 나중에 오면은 축월 정도에 오면 뭐가 됩니까? 자월이 오면서 해중에서 있을 때에는 끝없이 뿌리 내리지만도 자월의 동지가 지내면서 빅뱅이 시작되죠.
음.
이때도 축월부터 오면은 상하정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게 됩니다. 끝없이 상하정을 만들어주는 것이 임수의 원칙이거든요. 그리고 갑목이 각기 합이 됐을 경우에 뭐가 필요하다고요? 필히 임수가 필요한 걸로 유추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들어서 신선했는데 많이 들었었다 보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각기 합이 있는 사람들은 직업론을 뭘 하면 좋을까요?
음, 알았어.
음, 각기 합이니까 갑목이 을이잖아요.
네.
새싹이잖아. 그리고 이거는 뭐야? 땅 속에 있는 음지의 땅이죠. 이리 되면은 되게 직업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뭐냐면 기초공사 쪽의 직업을 많이 가져요. 우리가 보통 기반 다지는 공사 있죠.
네.
이렇게 탁탁 다지는 사람들, 기초공사 하시는 분들 이쪽에 많이 기초공, 기초공사 많이 하죠.
음. 네.
다지는 거 그지? 하고 되게 보면은 어, 설계하고 기획하시는 설계사, 그 보험 설계사 말고요. 그 건설 하는 거 있잖아요. 설계. 그리고 기획 아이디어 짜고 이런 거. 또는 뭐 공연 준비하시는 분들, 이런 기획사 이런 거, 이런 쪽에 어떤 직업 쪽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교육 공직도 맞고요. 교육 공직은 오랫동안 이제 교육을 공부해야 돼서 교육 공직도 맞다고 보시면 이쪽을 가지고 이제 설명하시면 돼요.
참.
근데 각기가 있고 이게 임수가 있으면은 양기 세계로 나가지를 못했잖아요.
음.
그러면 내가 앉아있어 밖으로 나갔어요.
앉아 있어.
앉아있기 때문에 공부를 오랫동안 한다는 뜻이 돼요.
음.
근데 각기 합이 있었을 경우에 임수가 있고 하면 오랫동안 공부를 하면 좋는데 그냥 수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이제 문제가 생기게 돼요. 나중에 사주를 이제 풀어보겠지만 수기로만 이루어져 있으면은 막 공부만 인생을 보내버려요.
음.
그래서 필일 때는 화기의 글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화기의 글자가 있어야 어느 정도의 뭐가 된다고요?
음.
빛을 볼 수가 있어요. 이제 나와줘야 됩니다.
음.
양기 세계. 그래야 시간점에서 임각기가 월과 년에 있고 월에 있고 일시에서 화기가 떠주면
좋다.
아주 좋아지겠죠. 전화 왔습니다. 받으세요. 괜찮습니다. 누가 집 한 채 준다 할 수도 있죠.
음.
그런 식으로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직업적으로 이렇게 유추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각기에 있는 갑목은 정임 합목으로 통해서 나왔던 거예요. 정임 합목에 의해서 나오는데 그 합목을 만든 글자가 뭐야?
음.
신금에 이렇게 했죠. 유금 그죠? 예. 갑목의 조상은 누구야?
신금.
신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로가 극하는 게 없어요. 끝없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제 이 각기 합이라는 글자가 굉장히 오랫동안 걸리죠. 해에서 뭐야 갑목을 만들고 자에서 빅뱅을 통해서 뭔가가 이제 오르내리기 시작하고요.
음.
축을에서 신금이 이렇게 반인 반신 상태, 그리고 인을 대야 밖으로 빠져나가기 시작을 하죠. 이때 돼서. 그래서 끝없이 상하작용 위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그래서 축토를 가진 사람들이 이 정임 합목을 통해서 만들어졌던 이 신금이 아직까지 허물허물 상태예요. 인간의 모습도 가지고 있고, 이제 뭐냐면 저승길에서 와가지고 꼭 태어나기 일보 직전의 모습이 축토라예요. 그래서 축토가 가진 사람이 뭐가 많다고요? 예지, 예지력이 좋다는 거예요. 전문용어로 신기라고 얘기를 하죠.
축. 귀신.
이렇게 보죠. 해자축을 흘러와 저승길을 걸어왔던 사주예요. 근데 축은 마지막에 이제 나오기 일보 직전이잖아요. 그래서 어린애가 전생을 기억한다는 말이 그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뭐냐면은 인을이 되면서 뭐야? 싹이 밖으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각기합이 연결되는 부분이죠. 음, 갑목 옆에서 계수가 있었을 경우는 전혀 맞지가 않아요. 갑목은 뿌리 깊이 내려야 되는데 계수를 만나면은 뿌리 내리기 전에 올라와 버리려 해요. 이러면 제대로 된 공부라든지 기초공사가 부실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갑목의 터전은 기토 뿌리 내림이고, 무토, 기토는 갑, 갑목을 품은 땅이라면 뭐야? 무토는 뭐야? 을목을 드러내게 해주는, 드러내게 해주고 키워주는 대상이라 보시면 되겠죠. 기토가 없다면은, 기토가 없다고 생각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뿌리 내리지 못한다.
기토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지금 여름이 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겨울에 이제 기토가 없다고 생각하면 봄에 뭐가 없어요?
네.
봄이 왔으면 들판에 새싹이 없는 거예요.
음, 음.
기토가 있어야 뭐야?
새싹.
새싹을 만들어내 이렇게 기반을 잡아주는데 기토가 없으면 갑목을 품지 못했죠.
네.
그럼 봄에 뭐가 없어요? 싹이 올라오지 않는다.
싹이.
생명체가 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걸 더 완성시켜 줄 수 있는 글자는 뭐라고? 각기 합의됐을 경우는 필히 임수가 있어줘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사주를 볼 적에 이와 같이 조합이 좋으면 되는데 잡스러운 사주들이 많아가지고 난해하다는 거야. 이게 이제 <laughs> 문제가 생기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얼마나 사주 공부 편할까.
음. 이십삼.
좀 난해해져요. 자, 각기합은 겨울의 시공간에서 각기합이 이루어지는데 습한 기토의 터전에서 각 뿌리가 생명체로 드러나는, 생명체로 드러나는 과정인데 기토의 터전을 활용하여 각기합으로 상승과 하강을 반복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각기합이 됐을 경우는 뭐야? 임수가 필요하다 정도만 이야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어보고 물어보고요. 자, 정리를 하신다면은 무계합화는 을목, 을경합에는 뭐야? 병화. 자, 병신합수는 여기에서 조절하는 게 필요 없는 거고, 임수가 되면은 정임에 일단은 유금, 신금, 각기합에는 임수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병신합에는 한 개가 빠져버리죠. 이거는 뭐냐? 음과 양을 연결시켜주는 가교 역할적인 부분이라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적을 필요 있나? 다, 다 적은 거다. 정리만 해줄 것뿐이 없는데. 응?
네.
일단은 육합은 여기까지, 천간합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네.
음.